아휴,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복잡하다 복잡해. 공인인증서 은행별로 다르고 유효기간도 짧고 보관도 불편하고 갱신도 직접하고 비밀번호도 열 자리 이상이라니. 아이고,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이렇게 복잡한가요? 일상생활에서 신원을 확인하거나 거래를 할 때 주민등록증이나 서명이 필요하듯이 전자상 거래에서도 신원을 인증하는 수단이 필요한데요. 이것을 바로 공인인증서라고 합니다. 하지만 발급 과정이 복잡해서 많은 사람들이 불만을 토로했었죠. 게다가 이십 년이 넘도록 전자서명 시장을 독점하며 전자서명 기업의 시장 진입을 차단하는 문제들도 지속됐습니다. 이에 따라 국회는 공인인증서의 독점 지위를 폐지하고자 전자서명법 개정을 결정했고, 이십일 년 동안 인터넷상 신분증 역할을 하던 공인인증서가 공동인증서라는 새로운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공동인증서라는 명칭으로 새롭게 바뀌면서 그럼 공인인증서는 폐지된 건가? 혼란스러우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우선 공인인증서와 공동인증서의 차이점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공인인증서는 국가가 인정한 여섯 개의 기관에서만 발급이 가능했다면 공동인증서는 민간 사업자까지 확장되었다는 것. 그렇다면 기존에 사용하던 공인인증서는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나요? 삐! 아닙니다. 명칭만 새롭게 변경됐을 뿐 기존에 사용하던 공인인증서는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중이던 공인인증서의 이용기간이 아직 남았을 경우에도 만료되기 전까지 정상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기간이 만료되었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신규 발급과 갱신, 재발급이 기존 방법과 동일하게 가능하답니다. 다만 전자서명법 개정으로 다양한 전자서명 수단이 생기면서 지금보다 훨씬 다양한 사설 인증서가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갈수록 더 간편한 인증서 발급이 가능해지겠죠? 공인인증서가 공동인증서로 이름만 바뀐 게 아닌데요. 발급 절차를 간소화하고 유효기간은 삼 년으로 늘리며 직접 갱신하던 이전과는 달리 이제는 자동 갱신이 된다는 점. 또한 열 자리 이상 길게 설정해야 했던 비밀번호는 지문이나 안면 인식, 숫자 입력과 같은 방법으로 다양화된다고 합니다. 와우! 스마트한 세상! 공인인증서 폐지. 사실은 그 자체가 사라지는 것이 아닌 공인인증서라는 독점적 지위가 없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당황하지 마시고 제가 얘기해드린 내용들 꼭꼭 기억하셨다가 자신과 가장 잘 맞는 방식을 골라 쓰세요.